자, Solstis(20250921) 2인풀 반딧불이 확장입니다. 상대는 253 중수입니다. 저는 224고요. 자, 5로 시작을 합니다. 자, 상대는 4, 5 주황색 가져가네요. 자, 저는 처음부터 무지개. 자, 처음부터 가져갈 게 없어서 하나를 버렸습니다. 상대는 5 횃불까지 맨 위에. 자, 가져갈 게 없어요. 전 4 가져왔고요. 상대는 8. 자, 저는 4 뽑았네요. 자, 저는 3하고 10 너무 멀리 떨어져 있죠. 잘 가져가요. 근데 상대도 지금 사방팔방 막 배치가 되기 때문에 안 좋아요. 저는 1, 2 가져왔고요. 자, 7, 7도 가져왔어요. 자, 정령 먼저 챙기네요. 자, 저는 1, 7 이렇게 다 띄엄띄엄 떨어져 있으면 안 좋은데. 자, 1. 자, 저는 무지개 재배치합니다. 무지개 재배치해서, 자, 빨간 줄에서부터 맨 위에 보라색 줄까지 연결해야 위쪽에 불이 들어오고 점수가 됩니다. 자, 저도 정령. 자, 늑대. 저기 띄엄띄엄 떨어져 있을 땐 늑대가 제일 좋습니다. 자, 떨어져 있는 그룹당 다 1점씩 얻을 수 있기 때문에. 자, 저는 10 하고, 자, 저 또 정령 2. 자, 살무사 해서 상대방 5를 뺏어왔어요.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보라색 5를 뺏어와서 반딧불이 2개 됐습니다. 자, 무지개로 연결됐어요. 아래부터 위까지 쭉 연결이 됐습니다. 반딧불이도 불이 들어왔고요. 자, 타일 2개 남았죠. 상대도 반딧불이 2개, 반딧불이는 4개 되면은 무조건 승리합니다. 자, 악령 배치하고요.
자, 이렇게 해서 다 끝났네요. 자, 가장 큰 구역은 16대 18, 상대가 2개 더 많았네요. 자, 불 피운 거는 제가 4개, 상대가 3개. 정령에서 차이가 났어요. 정령은 제가 12점, 상대는 3점. 그 다음에 반딧불이는 제가 3개, 상대가 2개. 전체적으로 제가 약간씩 앞섰기 때문에 35대 26으로 승리를 거뒀네요. 자, 솔스티스였습니다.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. 감사합니다.